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나입니다. 최근 미국의 증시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밑으로 내려갔었는데요. 조정을 받는 건가 싶었는데 다시 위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의 성과는 다들 마이너스로 내려가 있는 상태고, 여기서 다시 내려갈지 아니면 반등해서 계속해서 올라올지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지표인 S&P500 PE 비율을 살펴보면 최근에 하락을 하면서 조금 내려가기는 했는데요. 현재 28.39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장기적 지표인 S&P500 실러 PE 비율도 살펴보면 역시나 지난번에 비해서 조금 내려가기는 했지만 상당히 부담스러운 수치인 35.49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수치를 정리해보면 우선 S&P500 PE 비율은 현재 28이 넘어가고 있다는 건 시장이 과열되었거나 아니면 미래 기대 수익이 이미 높게 반영이 되어서 나오는 건데, 금리가 지금은 계속해서 낮아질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PE가 높아도 지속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또 실러 PE가 35 이상일 경우에는 시장은 상당히 고평가가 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 지금 위험한 상태니까 투자했던 금액을 빼거나 내려가길 기다렸다가 투자하는 게 맞을지 생각을 해본다면 분명 시장은 과열 상태가 맞는데 기업들의 실적이 괜찮기도 하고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 때문에 계속 이런 높은 수준이 유지가 될 가능성 또한 있다라는 거라 어떻게 흘러갈지는 역시나 모른다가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한테도 물어봤는데요. 역시나 비슷한 결론을 내는 것 같습니다. 시장의 흐름은 판단할 수가 없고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일정 금액을 꾸준하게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가 유리하다는 거죠. 굳이 마음이 불편하다면 일부 금액을 현금으로 보유해 놓고서 조정이 정말로 왔을 때 기회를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들이 우상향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꾸준한 적립식 투자가 마음도 편하고 성과도 좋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 분야는 장기적으로 확실히 우상향을 할 거라 보이는 그런 투자 분야들인데요. 대표적으로 S&P500 지수나 나스닥 100 지수에 대한 투자가 있고, 그 밖에 가치주나 산업 전반적인 우량주에 대한 투자 ETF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장기적으로 아주 좋은 투자 분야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해외 SCHD ETF에 해당하는 국내에 상장된 ETF들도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매달 분배금이 나오는 게 눈에 정확히 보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성장하는 배당주 ETF라서 주가 상승 부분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기술 우량주 집중 투자 ETF들인데요. 상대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변동성에 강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면 역시나 장기적으로 더 높은 성과를 기대해 보면서 투자를 진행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2년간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다들 조금 더 큰 폭으로 아래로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4차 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산업인 반도체와 클라우드 그리고 사이버보안 분야인데요. 모두 장기적으로 역시나 좋은 성과를 보여줄 거라 믿고 있는 분야고요. 최근의 성과 역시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투자자 본인의 투자 습관인데요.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투자를 해도 스스로가 잘 투자를 못 해내면 좋은 성과를 가져가기 쉽지 않을 겁니다. 항상 지금이 가장 싸다고 생각을 하면서 수량을 모아간다고 생각하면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저랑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종목으로 투자를 했는데 그동안 변동성을 잘 이겨내지 못해서 현재 마이너스를 보인다는 댓글을 최근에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하게 자신이 선택한 종목을 믿고 적립식으로 수량을 모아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처럼 지금 당장이 아니라 은퇴 후 노후를 잘 대비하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잘 준비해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투자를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저는 지금 가장 안타까운 게 국민연금으로 나가는 돈인데요. 제가 스스로 준비하면 훨씬 더 좋은 성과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받지 못하게 되거나 지금보다 더 늦게 받게 할 가능성이 커서 더 열심히 노후 준비를 해놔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일정 금액을 꾸준하게 적립식으로 투자해 가시면서 은퇴 후 노후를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